거기다 놓고 먹고 싶어?
응.
응, 엄마가 줄게 그러면. 잠깐만. 수저로 요것도 먹어봐. 엄마가 떠줄까 그러면? 요거는 털에 밥 묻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엉덩이 뒤에다 놨다가 좀 이따 먹어. 그치. 먹어봐봐. 아. 엉덩이 밑에 깔았어?
응.
잘 먹는다. 너도 물 좀 마셨어?
응.
응, 이건 네 젓가락.
응.
이건 엄마 젓가락. 밥은 엄마가 떠줄게 그러면. 도윤이는 물 좀 마셔. 여기 무에 국물도 있어, 도윤아. 국물도 호로록 해서 마셔봐. 무, 아니 밥. 국물도 호로록 하면 맛있어.
맛있어? 어, 젓가락은 물 안에 넣는 거 아니지? 그치. 엄마 아니라고 얘기했어. 젓가락으로 무 먹으라고 갖다 준 거야. 물을 젓가락으로 먹어봐.
무.
응. 물을 젓가락으로 딱 잡아서 먹어봐.
응.
어, 아, 응, 그걸로.
응.
이거 한 입 먹고서. 그렇지.
응.
응. 그치.
응. 응.
잘 안 돼?
응.
그럼 포크로 먹어야지. 잘 잡았네.
응.
그치? 그렇게 잡으면 돼. 옳지. 잘하네. 그렇게 하는 거야.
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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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미.
김치? 음. 매운 거 떨어졌지? 닦아줘?
응. 나, 나, 응.
네가 닦을 거라고? 여기까지 손을 어떻게 뽑게?
나,
손이 안 닿아. 이렇게 쭉 해서 됐다. 응, 됐다.
에미,
응, 매운 거 묻었어. 어, 깜짝이야.
응, 응, 응.
응, 거기 매운 거 묻었지? 엄마 줘, 이제. 응. 그럼 엄마가 이따 치우면 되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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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뭐가 또야? 이거 먹고 일단. 또? 따? 떠가 뭐야? 떡? 떡은 지금 없어.
응.
또 이따가 엄마가 도윤이 어린이집 가면 사올게. 그래서 어린이집 갔다 와서 먹자. 떡을 어디 가야 살까? 떡집이 어디 있을까?
응.
어디 있을까?
어머니.
할머니네 집에 가면 있어?
응.
아, 할머니 집으로 갈까?
응.
안 돼.
응.
음, 안 가.
어머니. 어머니.
할머니 보고 떡 사오라고 할까?
응.
떡 사다 주세요 할까?
응.
음. 음.
네. 어머니.
음.
엄마는
음.
바, 바다, 바다, 바,
물. 안 돼. 손 집어넣지 마. 먹는 거잖아.
바다.
빠따가 뭐야?
응, 응, 응,
뭐 얘기하는 거야?
응,
빨대.
응,
빨대. 빨대로 먹고 싶어?
응.
알았어. <laughs> 뚜껑도 갖다 줘, 그러면?
바다,
뚜껑은?
우가, 아,
뚜껑도 줘? 응.
우가,
뚜껑, 빨대.
우가.
빨대. 자, 마셔, 이제.
야야,
네가 열어봐. 그렇게 마실 거야?
응,
응. 밥부터 먹고. 그래.
배, 야야, 야야.
도윤아. 그치. 장난하지 말고 마셔. 아.
물 다 먹었네. 물 더 갖다 줄까? 이거 국물도 훌쩍 마셔봐.
응.
응, 이거 국물도 마셔봐. 됐어, 싫어 말아.
응.
국물 엄마 여기다 넣어버렸어. 네가 안 먹어서.
No, no,
이거 먹으면 국물 나와. 먹어봐.
응.
고개를 들고 먹어야지, 이 녀석아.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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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대가 갖고 놀고 싶었어?
응.
응, 그럼 그거 갖고 놀아. 아, 밥은 먹으면서. 아니야, 입에 뭐가 있을 때는 말하거나 입으로 장난치는 거, 바람 불거나 하는 거 아니야.
응.
응, 입에 있는 거 다 먹고서 하는 거야. 꼭꼭.
고고.
응, 꼭꼭 씹고 있는 중이야?
꼬꼬.
그렇지. 조그맣게 만들어.
꼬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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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응.
이거 줘?
응. 응.
고기야, 이거.
고고.
응. 고기 싫어?
응.
그럼 밥만 주지 뭐.
고. 고고.
고기.
고고.
고기 좋아, 싫어?
응.
좋아. 고기도 많이 줄게.
나무.
응.
고고.
응, 고기.
고고.
응. 아. 눈, 코, 입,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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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입안에 있는 과자는, 아니, 밥은 다 먹고. 슉.
응.
거기가 귀야?
응.
이마 어딨어, 이마. 그렇지. 볼 어딨어, 볼. 볼. 어깨 어딨어? 어깨. 그렇지. 손목 어딨어, 손목. 어이구, 손바닥 어디야? 손바닥, 손. 그렇지. 손등 어디야? 어, 발 어딨어, 발. 그럼 발바닥 어디야? 발바닥. 그렇지. 발 뒤꿈치 어디야? 그렇지. 발등 어디야? 아유, 엄청 잘하네, 우리 아들. 아.
거기도 발등이야. 맞아. 발등 두 개지?
응.
맞아. 오늘 옷을 좀 가볍게 입고 가자. 더운 것 같아.
응.
응?
응.
응.
응. 응. 엄마무.
엄마.
어.
엄마 발 뒤꿈치.
응.
엄마 발등 어딨어? 그치? 엄마 발바닥 어디야? 그렇지. 하이파이브. 다 잘했어.
어.
하이파이브.
어. 어.
하이파이브 해줘. 발가락.
응.
그건 발가락.
엄마무.
엄마 발가락 어딨어? 그렇지. 맞아. 그게 다 엄마 발가락. 자, 이제 엄마 발가락 냅두고 밥 한 입.
어.
응.
응.
응? 밥 떨어져.
응. 응.
왜 발바닥에 저기를 해?
응.
아, 이게 뭔지 궁금해?
응.
요거 위에 있는 거?
응.
이건 발톱.
응.
발톱.
저.
발톱. 우리 이거 그치, 깎아내는 거지?
꺼. 응.
발에 있는 건 이건 발톱. 손에 있는 이거는 손톱. 발톱과 손톱은 주기적으로 깎아줘야 돼.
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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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도윤이 발톱은 지금 짧아서 깎을 필요 없어. 안 깎아도 돼.
응.
내일 깎자, 내일.
응.
손톱도 우리 어제 깎았잖아.
응.
응. 손톱도 지금은 안 깎아도 되고 내일 모레 깎자.
마우.
두 밤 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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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사랑해요 해봐. 그렇지. 사랑해요. 이렇게. 곤지 곤지. 헉, 그럼 시끄러워. 아.
엄마무.
응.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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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지. 엄마 말도 들어줘야지. 아.
너.
물에 장난하면 물 가져갈 거야. 마실 거면 그냥 마셔.
따따따따따따따따. 맞아.
빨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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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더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응.
안 먹을 거야? 배불러?
응.
그럼 우리 딸기 먹을까?
응.
응, 딸기 줄게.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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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딸기.
나요.
여기 포크. 쏙.
너. 너. 우브.
응.
마마.
응?
마마.
맘마 치웠는데?
너.
안 먹는 거 아니야?
어.
응, 여기 있어.
응. 어.
엄마 여기 있어.
너. 너.
먹어, 먹어, 안 먹어?
어. 응. 어. 어.
갖다 놔?
어.
그거 왜 가져오라 그랬어?
마마.
뭔 소리야?
마마.
맘마 이거잖아.
마마.
이 맘마 말고?
마마.
아, 맘마 빠이빠이 해?
너.
응. 뭔 소리야?
너.
딸기 먹어, 딸기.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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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아니, 맘마 가져가니까 싫다며.
너.
맘마 새로 줄까 그러면?
빠야. 빠야.
빠야?
어.
왜?
마마.
맘마 더 먹고 싶어?
어.
그럼 엄마 이번에 맘마 김에다가 싸줄까?
어.
그건 아니야?
티.
김 싫어?
어.
그럼 낫또 해줄까?
따티.
딸기 먹을 거야?
어.
어, 맘마 없 괜찮아? 응, 응, 떼봐.
응.
왜 울었어? 그럼 맘마 생각하면서. 인사 못했는데 맘마 그냥 가서 좀 슬펐어?
부다.
응, 붙어 있었어? 떼어졌으니까 먹으면 돼. 다음에 엄마가 맘마 빠이빠이 하고서 보낼게.
응.
응, 응. 딸기 벌써 빠이빠이 할 거야?
응.
응. 응, 딸기 실컷 먹어. 다 먹어줄 거야.
와.
많지.
끼.
귤.
끼.
아, 그건 딸기고 귤은 이따가 점심 먹고 또 먹자.
응.
응.
빠빠.
어, 딸기 이제 그만 먹을 거야?
부다.
붙어있다. 떼자. 떼. 그렇지.
야.
어, 포크 조심해서 먹어.
그, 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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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응, 떼서 먹어. 도리 이제 배불러? 딸기도 다 먹었어?
야요, 아야야요.
응, 물은 폭포 먹는 거 아니지? 딸기 다 먹었어. 우리 세수하고 이따 끄러 가자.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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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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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더.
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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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포크가 빠져야지 다치지. 포크가 있어서 안 다치는 거야.
응.
자, 딸기도 다 먹었으면 딸기 뚜껑도 도윤이가 닫아.
따기.
응.
누가.
뚜껑.
따기.
꾹. 그치. 잘했어. 이제 그럼 딸기 다 먹은 거지?
따기. 따기.
어. 그럼 우리 엄마랑 이 닦으러 가자.
따기.
안녕 하고 도윤이가 꼭 눌러. 안녕 하고.
네.
안녕 먼저.
네.
안녕.
네.